안녕하세요. 하루 필수 말씀 충전 하필큐티 조정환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욥기 이십일 장 십칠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악한 자들의 등불이 꺼진 일이 있느냐? 과연 그들에게 재앙이 닥친 일이 있느냐? 하나님이 진노하시어 그들을 고통에 빠지게 하신 적이 있느냐? 그들이 바람에 날리는 건불과 같이 된 적이 있느냐? 폭풍에 날리는 겨와 같이 된 적이 있느냐? 너희는 하나님이 아버지의 죄를 그 자식들에게 갚으신다 하고 말하지만 그런 말 말아라. 죄 지은 그 사람이 벌을 받아야 한다. 그래야만 그가 제 죄를 깨닫는다. 죄인은 제 스스로 망하는 꼴을 제 눈으로 보아야 하며 전능하신 분께서 내리시는 진노의 잔을 받아 마셔야 한다. 무너진 삶을 다 살고 죽을 때가 된 사람이라면 제 집에 관해서 무슨 관심이 더 있겠느냐. 어, 욥은 다시금 죄인들에게 벌어진 이 심판이 과연 현실 세계에서 관찰 가능한가라고 질문합니다. 그에 대해서 욥은 이 부정적인 입장을 취하고 있죠. 어, 모든 사람들, 이 모든 악인들이 그들의 죄과를 다 담당하지는 않는다라는 것이 이 욥의 결론입니다. 그래서 친구들의 이 수정된 입장을 살펴볼 수가 있는데, 어, 이들은 아버지의 죄과가 이 아버지의 때에서 치러지지 않는다면 자식 때에 그 벌이 임한다라고 주장을 하기 시작을 한 것 같아요. 어, 욥은 그 죄에 대한 심판이 결코 연좌제 형태로 일어나서는 안 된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죄인은 스스로 그 책임을 져야 그 죄에 대해서 깨달을 수 있는 것이다 라고 말하는 거죠. 만약에 그가 다 죽을 때가 된 사람인데도 심판을 받지 않는다면 더 이상 죄를 뉘우칠 필요가 없이 죽으면 그만이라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생각해야 할 것은 이 욥의 입장처럼 정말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모든 각 개인에게 내려지는 이 진노의 잔을 받을 날이 올 거라는 겁니다. 그 진노의 잔은 먼저 하나님의 아들에게 쏟아 부어졌어요. 죄의 심판이 연좌제 형태로 이루어져서는 안 되지만 하나님은 인류의 모든 죄에 대한 형벌을 이 대표자이신 자기 아들에게 전가하셨습니다. 오로지 그분이 대표로서 이 진노의 잔을 받으셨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자들에게 생명의 잔을 돌려주실 겁니다. 그렇게 최후의 심판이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할 수 있지만 아직 이 성경의 욥기의 사람들은 그 사실을 모르고 있습니다. 오로지 욥만이 희미하게 그 중보자가 필요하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높은 곳에 있는 자들까지 심판하는 분이신데 그에게 사람이 감히 지식을 가르칠 수 있겠느냐? 어떤 사람은 죽을 때까지도 기력이 정정하다. 죽을 때에도 행복하게 편안하게 죽는다. 평소에 그의 몸은 어느 한 곳도 영양이 부족하지 않으며 뼈마디마다 생기가 넘친다.
그러나 어떤 사람은 행복하고는 거리가 멀다. 고통스럽게 살다가 고통스럽게 죽는다. 그러나 그들 두 사람은 다 함께 티끌 속에 눕고 말며 하나같이 구더기로 덮이는 신세가 된다. 하나님의 지혜는 감히 누가 따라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그 모든 지혜와 규칙의 근원이십니다. 따라서 하나님께 누가 옳고 그름을 어, 가르칠 수 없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의 이 지혜로우심을 인정한다고 하더라도 어, 이 세상에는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 예시로 이제 두 사람을 어, 들고 있는데요. 한 사람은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좋은 상태로 살다가 죽습니다. 또 다른 한 사람은 고통스럽게 살다가 고통스럽게 죽습니다. 전혀 다른 삶을 살지만 결과가 같아요. 죽는다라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주의 깊게 읽어보면 여기에서 어떤 하나님과의 관계성이나 선악에 대한 설명이 부과되지 않습니다. 어, 하나님과 어떤 관계를 맺고 사는지와 잘 살고 못 사는 것은 전혀 상관이 없다는 거죠. 오로지 죽음만이 인간이 맞이하게 될 유일한 동일 결론입니다. 너희의 생각을 내가 다 잘 알고 있다. 너희의 속셈은 나를 해하려는 것이다. 너희의 말이 세도 부리던 자의 집이 어디에 있으며 악한 자가 살던 집이 어디에 있느냐 한다. 너희는 세상을 많이 돌아다닌 견문 넓은 사람들과 말을 해본 일이 없느냐. 너희는 그 여행자들이 하는 말을 알지 못하느냐. 그들이 하는 말을 들어보아라. 하나님이 진노하셔서 재앙을 내리셔도 항상 살아남는 사람은 악한 자라고 한다. 그 악한 자를 꾸짖는 사람도 없고 그가 저지른 대로 징벌하는 이도 없다고 한다. 그가 죽어 무덤으로 갈 때에는 그 화려하게 가꾼 무덤으로 갈 때에는 수도 없는 조객들이 장례 행렬을 따르고 골짜기 흙마저 그의 시신을 부드럽게 덮어준다고 한다. 그런데 어찌하여 너희는 빈말로만 나를 위로하려 하느냐? 너희가 하는 말은 온통 거짓말뿐이다. 욥이 생각하는 증거는 명백합니다. 악한 자들, 세도를 부리던 자들의 결말 또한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습니다. 그것은 전혀 그들의 삶의 결과가 곧 그들의 어떤 선함을 증명할 수 없다는 어, 반증인 거죠. 어, 세상을 돌아다닌 견문 넓은 사람들과 말을 해보면 누구라도 그런 결론을 내릴 수 있을 만큼 수많은 데이터를 만날 수 있다라고 욥은 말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지금 우리가 경험하는 세계에서 실제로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일들이죠. 어, 욥은 여기에서 이 친구들을 비난합니다. 친구들의 생각은 욥의 결론만 놓고 그의 인생 전체를 악인이라고 규정하는 거였어요. 따라서 욥은 매우 억울한 거죠. 그는 그런 인생을 살지 않았고 결과에 따라서 선과 악을 규정하는 것은 결코 지혜롭지 못하다라고 어, 주장하는 겁니다.
친구들의 말은 욥을 죽이려고 하는 말일 뿐이다 라고 이렇게 항변하고 있어요. 어, 우리는 욥의 이야기에서 이 현실을 살아가는 우리가 또 동일하게 어, 가질 수 있는 질문을 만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악을 관리하지 않으시는 것 같고 악인들도 훌륭하게 편안하게 노후까지 살다가 죽는 것 같으면 하나님이 대체 어디 계시느냐 하는 겁니다. 모든 사람이 죽음이라고 하는 비참한 결말을 동일하게 겪는다면, 그리고 그것이 끝이라면 대체 인생의 보람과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으로부터 오는 이득이라는 것이 무엇일까요? 여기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지혜를 다시 생각해 봐야 됩니다. 모든 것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지혜는 우리로 하여금 그분의 정의로우심과 선하신 은혜로우심이 과연 죽음이라고 하는 고통에서 끝날 것인가 하는 질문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제한된 경험은 죽음 너머를 상상할 수 없기 때문에 죽음 이전까지의 상황만 봐서는 악인들도 편안하게 살 수 있다라고 관찰할 수 있습니다. 욥과 친구들도 마찬가지였던 거죠. 하지만 지금 우리에게만큼은 그 이야기가 죽음으로 결론 낼 수 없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죽음 너머에 부활이라고 하는 영원한 세계가 펼쳐져 있다는 사실을 예수님을 통해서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그 영원한 세계에 입각해서 우리의 심판을 생각해야 됩니다. 이 땅에서 아무리 고통스러운 이 절망의 죽음을 맞이했다고 하더라도 그것이 끝이 아닙니다. 이 땅에서 제 아무리 성공적인 삶을 살고 죽었다고 하더라도 그것이 끝이 아닙니다. 마침내 모든 것을 심판하실 영원하신 왕의 지혜로우신 판결이 남아 있습니다. 죽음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우주의 왕께서 이 심판대 위에서 인생을 판단하실 겁니다. 우리는 여전히 지옥의 불 위에서 하나님의 은혜로우신 손길에 붙들려 있는 존재들일 뿐입니다. 그 손을 뿌리칠 때 심판은 매섭게 어, 임하게 될 것이고, 그 손을 붙잡았을 때 심판은 위로와 소망과 영원한 기쁨으로 다가오게 될 겁니다. 그 영원한 심판을 두려움이 아니라 소망으로 바라보면서 우리 함께 묵상의 자리로 나아가시죠. 주님, 욥과 친구들은 죽음까지만 바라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죽음 너머에 영원한 세계가 있음을 믿습니다. 그 영원한 세계에 이루어질 심판을 두려워할 줄 알아야 이 땅에서의 삶을 두렵게 주님을 경외하며 또 기쁨과 감사로 영원한 생명을 주신 주님께 온전한 감사를 올려드리며 살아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를 그렇게 기쁨과 감사로 또 은혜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더하시고 붙들어 주시고, 우리가 그 영원한 심판의 보좌에 섰을 때에 우리에게 잘했다 칭찬하시는 주님의 인정을 얻을 수 있도록 주님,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달려가오니 주여 우리에게 힘 주시고 능력 주셔서 이 경주를 끝까지 잘 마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함께 하시길 소망하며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